휴대폰 요금 좀 밀렸다고요? 축하합니다. 곧 금융권에서 완전히 퇴출당하시겠네요. 많은 분이 통신요금 연체를 너무 가볍게 생각합니다. 당장 돈 없는데 나중에 내지 뭐, 정지밖에 더 당하겠어? 하지만 10년차 금융 에디터로서 경고합니다. 이 생각은 여러분을 금융 시스템에서 완전히 퇴출시키는 위험한 발상입니다. 도대체 언제, 어떻게 통신 미납이 신용불량으로 이어지는지 그 무서운 연결고리인 서울보증보험에 대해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내는 통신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데이터를 쓴 값인 통신 이용료, 다른 하나는 기계값인 단말기 할부금입니다. 여기서 통신 이용료를 안 내면 통신사끼리 정보가 공유되어 다른 통신사 가입이 막힐 뿐 당장 신용점수가 폭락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한폭탄은 바로 단말기 할부금입니다. 여러분이 할부로 폰을 살 때 서울보증보험이라는 곳에서 여러분의 신용을 보증서줬습니다. 그런데 계속 돈을 안 내서 통신사가 직권 해지를 시켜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통신사는 서울보증보험에 이 사람 돈 안 내니까 대신 갚아주세요 라고 청구합니다. 보증보험사가 돈을 대신 갚는 순간 여러분은 서울보증보험사의 빚을 진 구상권 청구 대상이 되고 곧바로 금융권의 채무불이행 정보가 등록됩니다. 이게 바로 신용불량자가 되는 과정입니다. 이 단계까지 가면 신용점수는 바닥을 치고 사용하던 신용카드는 정지되며 1금융권 거래는 꿈도 못 꾸게 됩니다. 나중에 돈을 갚아도 기록이 남아서 몇 년간 고생하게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울보증보험으로 넘어가기 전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연체 금액을 갚기 어렵다면 스토어팡을 활용해서 급한 불부터 끄셔야 합니다. 아직 직권 해지 전이라면 혹은 회선이 살아있다면 스토어팡을 통해 추가 개통을 하거나 기기 변경을 하면서 발생하는 현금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현금으로 가장 위험한 연체 금액부터 상환해서 서울보증보험 사고를 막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방치하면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신용은 돌이킬 수 없이 망가집니다. 설마 나겠어? 하지 마시고 지금 내 상태가 어떤지, 해결할 방법은 있는지 전문가에게 진단받아보세요. 가장 안전한 해결책을 스토어팡이 찾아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상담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